도복이를 좀 해보는 걸. 아, 도일뱅 은근히 좀 망해가지고 왠지 모르겠네. 아우, 씨. 자, 저 팀이 얘들아, 얘들아! 아니, 무슨 헬프를 여러 번 칠 때 동안 아, 절대 안 오니? 아, 씨. 그러니까 도북이한테는 관심이 없다 이겁니다. 네. 도북이한테 관심을 줄 바에 다른 걸 더 하겠다. 하나, 둘, 셋. 뭐, 안 되네. 뭐야. 아, 잡았구나. 이거 잠깐만. 아, 또, 오케이. 이번 타워 부숴줄 것 같거든요, 비기. 오케이. 자, 일 번 타워 가겠습니다. 그리고 된다, 바로 킵니다. 앞에 돈 있거든요. 오! 오, 와, 녹인다. 좋았어. 이제 저는 테러 가겠습니다.
같이 일해보겠나?
얘들 저, 적팀 저쪽에 다 있는 것 같거든요. 데니스가 어디지?
같이 일해보겠나?
오케이, 데니스 저쪽에 있죠?
자연스럽게 굴게.
저 팀이 디아나가 어떻게 저리로 좀 갔죠? 살짝 쳐보니까 없네.
같이 일해보겠나?
뭐냐? 디아나? 바로 그 테러 갑니다. 그리고 저쪽에 다 있는데? 바로 테러 가겠습니다. 오 번 타워 테러 갈게요. 이거 어차피 딜 안 들어가니까. 코스만 받고 죽어도 이득일 것 같은데.
계속 테러 하겠습니다. 됐다, 근데. 복수했어. <laughs> 이걸 애들 한 걸 못 봤네요. 아, 씨. 근데 이걸 그냥 오 번 타고 바로 달려가겠습니다. 이 정도 많이 깎았어요. 네, 이 정도 많이 깎았습니다. 오케이.
같이 일해보겠나?
어이씨. 어디를 지금 도망가려고 해? 예? 어딜 도망갑니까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도망가려면 바로 그냥 버스지. 이제 호자 따야 됩니다, 호자. 이거 버티고? 안 돼! 손 아파. 아니, 국립수가 살아나갑니다, 또. 오! 국립수 형님 살아난다. 아, 녹일까? 네, 날라가고. 예, 빠졌죠? 아! 이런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얘들아, 안 돼, 안 돼! 살아야 됩니다. 저만 살면 이겨요.
같이 일해보겠나?
제이, 그, 쫓아온나? 나 이속 빠르거든?
같이 일해보겠나?
나 이속 빨라요.
같이 일해보겠나?
살면 이기는 거예요. 도북에는 사는 게 중요합니다. 예. 이래서 방템을 빨리 나와야 되는 거죠. 방템이 빨리 나와야 되는 거죠. 예, 쉽게 이겼죠. 속이, 속이 다 시원합니다. 와, 이때까지 좀 답답한 게임만 하다가, 예. 도북이라니까 이렇게 속이 시원할 수가 없네. 아, 계속 뭐 도일 밴당하고 뭐 이러다, 이렇게 되더라고요. 나름 뭐 잘 된 것 같습니다. 아.